반갑습니다. 하늘땅별땅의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둔덕면 학산리에 소재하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대지가 이백사십이 점 삼 평, 그리고 답이 삼백사십오 점 칠 평에서 총 오백팔십팔 평이고요. 어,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주택은 목조주택으로, 어, 이천이십이 년 사용 승인되었고요. 단층으로 이십칠 평으로 지어졌고, 그 다음에 경량철골로 된 창고도 일곱 평에서 대장상의 연면적은 총 서른세 평입니다. 잠시 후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집안으로 또 들어가 보시면, 어, 이 층에 여섯 평 정도는 더 있습니다. 난방은 엘피지 가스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취사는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집을 지으신 분이 전체 면적 오백팔십팔 평 구석구석을 정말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 놓으셨는지 영상 찍는 내내 주인분의 손길에서 따뜻한 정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집을 제외한 약 오백여 평에 어, 나무들이 정말 엄청났었는데요. 소나무, 뭐 벚꽃나무, 모과, 대추, 단풍, 뭐 동백나무, 그리고 향나무, 매화나무도 있었고 종려나무까지 정말 많았고요. 그리고 해당화, 코스모스 등 들꽃들이 정원 가득히 심어져 있었습니다. 거기다 키위나무를 얼마나 잘 심어 놓으셨는지 촬영 중 보니까 열매가 정말 한 오백 개 이상은 되어 보였습니다. 좀 따보고 싶었는데 십일월까지 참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시고 주인분의 사정이 생겨 이사를 가시게 되었습니다. 거제에서는 가장 시골스러움이 남아있는 둔덕의 조용한 마을 안의 전원주택과 정원 구경해 보시고요. 따뜻한 남쪽에서 전원생활 하고 싶은 분의 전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럼 집 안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이 집의 대문이 현재 이렇게 따로 설치는 되어 있지, 아, 되어 있습니다. 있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다리를 건너서 집으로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음, 여기가 전체 오백팔십팔 평 중에서 대지가 이백사십이 평입니다. 지금 저를, 저를 보시면서 우측으로 쭉 한번 보시면 저기에 집이 있고요. 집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요 또 보이는 요쪽으로 와서는 어, 여기 전체 오백팔십팔 평 중에 주택이 이십칠 평인데 창고가 여섯 평, 그러니까 총 한 서른세 평 빼고는 보시다시피, 어, 농작물 이렇게 다 가꾸는 이런, 지금 보시면 파가 보이는데 여기에 농작물들 있고 나머지 전체가 다 정원을 다 꾸며 놓으셨어요. 지금 이 영상 옆에도 뭐 종려나무부터 소나무, 이 꽃들하고 지금 가을이 다 되다 보니까 코스모스가 정말 이쁜데요. 어, 우선 요 안쪽으로 한 바퀴 돌고 마지막에 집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여기 안쪽, 제 왼쪽, 왼쪽으로 좀 보면은요, 여기도 저수지가 있습니다. 집안 마당 앞에 저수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 건물주께서, 이 땅 주인분께서 골프를 굉장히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골프, 파크 골프 할 수 있는 곳도 따로 만들어 놓고, 여기 파크 골프장처럼 만들어서, 어, 간단히 그냥 마당에서 노는 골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잔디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감나무도 있고요. 여기에 이 저수지 위에 이 뭐죠, 이거 돌도 여기에 더 이걸 다 직접 다 쌓으셔가지고 경계를, 경계를 만들어 놨습니다. 어, 거의 이 토지의 경계까지 풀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셔서, 여기도 보시면은, 어, 이게 뭐죠? 이게 안에 난로에 뗄 땔감들 모아놓고, 그, 그 다음에 이쪽으로 조금 와보면 현재 보이는 곳은, 어, 창고라고 볼 수 있겠죠. 농기계들부터 해서 창고들 정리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안에, 어, 현재 이 댁 같은 경우에는요, 군데군데에 그 왜, 물만 딱 틀면 알아서 이렇게 스프링 쿨러처럼 물을 다 나무들한테 줄 수 있는 시스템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 어, 나무 하나하나마다 돌하고 해 놓으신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집을 지은 지가 이 년 됐단 말이에요. 이 년 되었는데 이 년 동안 정말 이 년 내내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정말 애정을 들여서 만들어 놓으시다 보니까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바닥부터 해서 음, 그래서 정말 작은 정원으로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마당 안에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이 로드를 따로 만들어 놓으셨고, 현재 이 댁에, 어, 앞에 저수지 말고요, 연못이 밑 제일 작은 것부터 거의 세 개가 있습니다. 제일 큰 연못 저쪽에 따로 있고, 이쪽에도 연못이 하나 있고요.
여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여기 골프 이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잔디를 심어놓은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현재 이 댁에서 가장 메인 연못입니다. 어, 저기 연꽃도 하나 피어 있네요. 그럼 이번에는 음, 마당 가로지르지 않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어, 이 여기 토지의 경계선까지 안으로 한번 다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감이 막 다 떨어졌어. 어, 여기도 역시 골프 연습할 수 있는 곳이네요. 여기도 우리 일반 골프 풀스윙 다 해도 될 만큼 뒤쪽에 설치 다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는 어, 와, 이거 다래입니다. 다래가 참다래. 와, 진짜 엄청난 양이 달려있는데요. 아, 따지 않으시나 봐요. 정말, 정말 많습니다. 정말 <laughs> 어마무시한 어, 다래가 지금 열려, 열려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을 다 분사할 수 있도록 지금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버섯 재배하는 곳. 버섯 재배하신다고 나무 해놓고, 지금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면 여기까지가 경계이고, 실제로 안쪽으로 조금만 쭉 들어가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냇물을 졸졸졸 타고 내려오는 요거, 요 굴을 타고 이 집의 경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창고 일곱 평 있다는 게 여기고요. 아, 여섯 평인 것 같습니다. 여섯 평이고, 어, 집은 스물일곱 평이고요. 그리고 목구조로 되어 있고, 이십이 년도에 그 사용 승인 되었으니까 현재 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집 앞에 있는 마당인데, 음, 여기에는 이렇게 또 뭐죠? 이렇게, 어, 집에 뭐 종이 같은 거 간단하게 태우기도 하고, 불 피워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 좋을 만한, 어, 곳까지 설치가 다 되어 있고, 그러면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당에 이 집을 앞 이렇게 니은자로 해가지고요. 바닥에 데크가 현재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데크 설치되어 있고 아직 뭐 연식이 뭐 이 년 정도밖에 되, 되지 않다 보니까 어, 데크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입구에 보면은요, 우측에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면 어, 위에 보니까 이 층으로 해가지고 다락처럼 해놨는데 일반 층고로 보자면 이 층 높이가 충분히 됩니다. 되는데 현재 건축물 대장상에는 어, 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실제로 스물일곱 평이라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서른네 평 이상 좀 되어 보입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이고 여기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이고 그리고 여기는 음, 드레스룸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드레스룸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음, 먼저 우측에 있는 방 있는 것부터 방 하나 먼저 보고 나올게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제가 왜 참다리에 열려 있다는 거기서부터 바로 또 문이 열리는 공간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음, 두 번째 방이고요. 부부 두 분이서 살다 보니까 어, 가족이 많지 않은 두 분이서 살고 있는 살림이다 보니까 방 두 칸으로도 충분해 보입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공동욕실입니다. 공동욕실이고 샤워부스 만들어 놓고 바로 그 옆에 보시면은 주방입니다. 일자형 상부장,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게 보니까 식기세척기도 지금 넣어져 있는데 브랜드가 보니까 어, 한샘인 것 같습니다. 한샘으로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지금 주방 바로 옆에는 어, 보조 주방이 있는데 와, 보조 주방에 아, 편백으로 완전 수납장을 <laughs> 아주 잘 짜서 세탁, 세, 그러니까 세탁기랑 그 김치 냉장고랑 그 다음에 여기 보일러랑 이렇게 해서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조 주방은 이 집 입구에 바로 옆으로 해서 또 바깥으로 가서 어, 저기 장독이랑 밖에서 왜 또 김치나 우리 허드렛 일을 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또 만들어 놨고요. 요 뒤쪽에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있고 이쪽에 이미 냉장고 만드실 때 밥솥이랑 요런 한샘에서 아예 이것까지 같이 세팅돼서 만들어져 있고요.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댁의 거실입니다.
아, 이 댁에 이 지금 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한 오 미터 되는 이 높이를, 어, 이 난로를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어, 예전에 저도 주택에 살 때 보니까요, 일반 주택에는 정말 이 난로는 정말 필수인 것 같습니다. 와, 이 댁에는 이 난로도 정말 좋아 보이는데, 음, 어, 뭐 군고구마 구워 먹을 수 있는 용기까지, 그 칸까지 다 만들어져 있고요. 겨울에 아마 이거 하나 참나무 몇 개가 넣어 놓으면 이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저 위에 다락처럼 쓰고 있는 저 공간까지도 이 정도 지금 공간이면 사실은 보일러 우리 보통 두 드럼 해가지고 진짜 한 사십만 원 넣어놓으면 겨울을 난다 할 정도로 두세 달 이상 쓰니까 주택이라도, 어, 정말 난방비 절약에 아주 큰 효자 역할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한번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지금 현재 이 층고는요, 여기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여기 층고는 일반 우리 집에 이 미터 이십 되는 그 정도 층고가 있습니다. 이 층에도 물론 옆에 사선으로 조금 내려져 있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 수납할 수 있는 창고처럼 만들어 놓고, 어, 여기는 닭이랑 우리 여기 가족분들의, 어, 뭐 기념될 만한 여러 가지 물품들을 정리를 해놨네요. <laughs> 그리고 이 안에는 아, 이 층에서 간단히, 어, 볼일을 볼 수 있도록 수전하고 변기를 또 넣어놨습니다.
어, 현재 지금까지 보신 현재 이 매매 물건에 저희 의뢰받은 금액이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사실은 조금 더해서 어, 뭐 디시해드릴까 생각해서 조금 더 높이 이렇게 올려놓는 건 어떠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어, 지금은 정말로 사실 분들이 꼭 괜찮은 물건을 보고, 어, 바로 하실 분들한테 그냥 바로 드리고자, 아, 그런 거품 없이 그냥 바로 사실은 내놓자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었어요. 현재 여기가 오백팔십팔 평입니다. 그 중에서 대지가 이백사십구 평이고, 어, 거기서 집이 이십칠 평인가 그렇고 창고가 또 여섯 평이고, 그런데 여기가 농림지역입니다. 현재 거제도에, 어, 절대 농지 있지요. 논으로만 쓸 수 있는 절대 농지 같은 경우에도, 어, 조금 하청으로 가면 사오십만 원대, 어, 둔덕도 지금 이십만 원 미만짜리 우리 절대 농지는 현재 없습니다. 논도. 근데 이게 농림지역이기는 하나 대지가 거의 반 정도가 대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 전체가 오백팔십팔 평인데 매매 금액이 오억 오천만 원이면
어, 뭐 대지금액이고 뭐고 건물 가격 이런 걸 다 무시하고 현재 이 정도로 이 년 동안 정말 다 만들어 놓은 이 정도 컨디션에 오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는 평당가가 백만 원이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은 건축비가 워낙 올라서 건축하는데 돈도 많이 들고 뭐 한다 하지만 아까 그 다락 부분까지 하면 집도 거의 서른한 다섯 평 이상은 나옵니다. 집도. 그래서 여기 저수지에 있는 아까 왜 석축 쌓아가지고 왜 만든 토목 있잖아요. 그것만 해도 진짜 공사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는데 여기, 여기 주인분께서 어, 사용 승인을 받고, 물론 그전부터 만들었기 때문에 사용 승인 받았겠지만 그 이후로 이 년 동안도 정말 많은 손길로 많이 만들어 놓으신 곳이에요. 그리고 마당에서 소소하지만 이것저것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가 있고, 또 발 앞에 나가면 바다에 또 볼거리도 있고, 그래서 어, 내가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지 않고 미리 다 되어 있는 거를 저는 또 생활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어, 자세한 상담은요, 저희 하늘땅 별땅으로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 이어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